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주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들 천국에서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편 시편 십칠 절과 십팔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으니 저희 마음을 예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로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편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배울 때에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잘 믿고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던 한 사람, 바로 그가 다윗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 제목이 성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아멘.
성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해요. 십칠 절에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의 소원을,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러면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겸손한 사람? 어, 존댓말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셨거든요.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하나님 떠난 죄의 짐이잖아. 그 죄의 짐을 하나님 앞에 맡긴 자야. 하나님을 떠난 죄의 짐, 죄? 죄의 짐을 하나님 앞에 맡긴 자가 겸손한 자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가 이렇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을 때에 그 마음이 어땠을까? 보기야.
어, 마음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를 했어요. 그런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어, 겸손했어.
겸손했지요. 겸손한데 그 마음이 흔들렸을까요? 아주 든든하게 세워져 있었을까요?
힘들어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니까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 십칠 절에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으니 저희 마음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
겸손한 자의 마음을 예비. 자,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는 문제가 생기면은 마음이 불안해요? 불안하지 않아요?
불안해요.
불안하지요. 그럴 때 마음이 쿵딱쿵딱 쿵딱쿵딱 쿵딱 하지요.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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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
그래서 걱정이 많아지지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자, 우기가 오늘 이 밤에도 할머니 말을 안 들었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예배 끝나고 어? 이제 맴매할 거야 라고 하니까 마음이 어땠어요? 불안하고 무서웠지요. 그런 거 같은 거야. 그런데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맡겨버리면 그 마음이 어떨까? 마음이 요동하지 아니하고 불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그 마음은 견고하단 말이에요.
어,
흔들림이 없는 사람. 할렐루야.
아멘.
우리 우기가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착한 사람.
마음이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비한 마음, 요동하지 않는 마음, 흔들리지 않는 마음, 견고한 마음. 어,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가 하는 말이 있어. 심지가 견고한 자는 그 마음이 요동하지 않는다라고 했어. 자, 우리 우기도 할머니 말을 잘 듣게 되면은, 할머니 말을 믿고 할머니 말을 신뢰하게 되면은 절대 마음이 불안하지 않아요. 그런데 믿지 않으니까 불안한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믿고 신뢰하면 절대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어디가 어디가 또 또
그런데 할머니 말을 인정을 안 하니까 자꾸 곁길로 나가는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할머니는 우기를 위해서 야단을 치고 바른 길로 가라고 자꾸 잔소리를 하는데 그걸 싫어하고 있어. 하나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잔소리를 해.
음.
그 길로 가면 안 돼 이놈아 하고 떼꿍 하고 때려준단 말이야. 그러면서 빨리 돌아와 하고 떼찌를 해줘. 그런데도 말을 안 듣고 싫어요 내 맘대로 할래요 하고 하나님 백성들이 자꾸 다른 길로 가 안 가?
컬.
가지요. 그럴 때 그 마음들이 어떻겠어? 편안하겠어? 아니면은 불안하겠어?
불안해요.
불안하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막 요동을 치니까 절대로 하나님을 안 바라봐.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다윗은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모든 죄를 다 담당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악을 내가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을 한번 다시 한번 보고 배우란 말이야.
아멘.
알았지요?
네.
이렇게 다윗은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어요. 고아처럼 살았어요. 엄마 아빠가 있는데도 하나님이 계신데도 때로는 고아처럼 살았어요. 그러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고통을 당했어요. 그래서 말씀의 이십 절에 고아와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라고 하잖아. 그만큼 다윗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니까 자신을 일컬어서 고아, 자신을 고아처럼 비유를 했어.
엄마 재미있대.
알았죠?
네.
압박을 당하는 자, 이렇게 자신을 비유를 했어.
아,
얼마나 힘들었으면. 예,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외롭게 돼. 응? 때로는 고독한 사람도 돼.
재밌어.
왜 그럴까요?
재밌어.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나가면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버려.
아, 재밌어. 왜, 나야, 칭.
미쳐도 단단히 미쳤다라고 그러지. 저렇게 예수 믿어서 뭐 하려고 하면서 막 손가락질하고 더 막 반항을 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훼방해버린단 말이야.
됐다. 나는 다, 나, 나 재밌네.
그러니까 다윗이 외로웠어.
재밌나? 와, 조용해서, 아, 시원한데.
그래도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미안해.
할렐루야.
아멘. 너 때문에
압박당하는 자, 그들을 하나님께서 다 처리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다윗을 한번 보란 말이야.
밤이 뚫려, 아야, 아야, 또니, 뚜, 삐뽀, 벌레왔대요.
자, 자 보면은 자, 십팔 절에 고아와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심판하사, 심판하실 것을 믿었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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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세상에 속한 자로.
음에,
이 사람은 얘는 누구야?
친구들, 야, 야, 아야, 아야, 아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다시는 누구를 다윗을 위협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는 거야.
나 엄청, 아야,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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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 기도해야 되는 거야.
아니, 야!
하나님 앞에.
아야, 아야, 여기 있어요.
하나님 나를 절대로 어? 괴롭히지 못하게 해주세요. 나를 힘들게 못하게 하도록 주님께서 나를 보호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지.
나 어찌 있잖아. 안 먹고 먹을래?
아, 그러면 내가 할머니 말을 안 듣는데도 하나님 나 보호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할머니 말을 잘 들어야지. 알았죠?
나도 자주를 하는데.
이렇게 말씀을 잘 듣고 기도도 바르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럼, 그럼 할머니가 어, 나를 때리지 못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무기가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절대로 손 안 대.
피아노, 나도 알아.
그치? 그렇지? 알고 있지?
피아노, 나도 알아.
자, 오늘도 말씀을 정리합니다.
피아노. 음, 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A B C E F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도 알았어요.
나도 피아노, 피아노, 우리는 피아다, 이가 이가.
그리고 다윗은 자신을 압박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도 알았어요.
네.
그러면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는 다윗을 괴롭히지 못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바나나, 바나나, 빵, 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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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정리됐어요? 말씀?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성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맡기는 자를 일컬어 겸손한 자라고 하였고, 그러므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그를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서 압박당하는 자와 고통을 주는 자들에게 있어서 절대로 손을 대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평화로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윗을 통해서 배웠사오니 우리 모두가 이제 살아가는 모든 일상들을 하나님 앞에 다 보고하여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기도 속에서 만나며 도우시는 하나님 손길을 체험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밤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야, 아야. 안녕하세요. 꼭 잘게요. 꼭 잘게요. 달콜 줄게요. 꼭 잘게요. 안녕하세요. 저도 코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똥. 누나, 같이 오자. 와, 피아노 같이. 한지는 어디 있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